안녕하십니까 망아지여러분들. 어, 동훈쌤이 이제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이 되었습니다. 네, 제가 구 개월에서 십 개월 동안 쎄 빠지게 해봤는데 이제 드디어 천 명이 되었네요. 앞으로 이천 명까지 또 어느 세월이 될지 모르겠지만 하, 또 한 일 년 안 걸리겠습니까 거의. 어, 그때 동안 또 영상 많이 봐주시고 항상 좋아요 좀 많이 박아주십시오. 그리고 그 영상들로 인해서 이제 최근에 이제 고객님들이 많이 방문해 주셨는데 대부분이 이제 우리 또 어린 망아지 분들 많이 방문해 주셔가지고 예, 전문 수의사로서 적절하게 물리치료를 좀 들어갔습니다. 만족하셨다면 또 다음 달에 또 뵙시다. 또 앞으로 또, 어, 적절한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망아지 말대가리 전문 수의사를 찾아서 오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그전 영상들 밑에 보면은 댓글들 중에 이제 말대가리 연예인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 말대가리 연예인들 헤어스타일 좀 분석해달라고 이렇게 영상이 올라오게 돼가지고 제가 한 일, 이 주 동안 자료를 쎄빠지게 모아봤습니다. 이제 그래갖고 이제 보니까 와, 이 우리 또 어, 우리 족밥 같은 사람들 말고도 이제 연예계에 이제 말대가리들이 진짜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이제 일 티어들 좀 한번 선별해가지고 그 중에 이제 어, 김우빈 씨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김우빈 씨 하면은 이제, 어, 또 연예계 대표 말대가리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그분들은 근데 우리랑 다른 말대가리들입니다. 아시다시피 존잘 말대가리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이제 일 티어입니다. 저번 앞에 말씀드린 영상들 보면은 그 진골, 성골, 어, 그런 부류의 이제 연예인이기 때문에, 어, 어, 우리가 이 영상을 보고 어, 저 사람이 저런 스타일을 했기 때문에 우리 같은 말대가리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집어치우. 이 말대가리 분들이 이제 본받아야 될 김우빈. 김우빈 씨 같은 경우에는 이 하관이 굉장히 발달한 스타일입니다. 근데 이게 눈의 위치나 코 길이, 이마 높이 같은 거 생각했을 때는 여기가 길다 보니까 얼굴이 좀 길어 보이는 유형의 연예인이에요. 근데 그걸 또 상쇄할 수 있는 피지컬이 되시는 분입니다. 우리 같은 이런 족밥들, 난장이들이랑 또 다르게 키가 굉장히 엘프급으로 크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체적인 비율이 딱딱딱 맞아떨어지는 거죠. 요즘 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몸도 키우시면서 이제, 어, 비율이 굉장히 상쇄가 됐는데, 우리 같은 족밥들은, 어, 그런 키부터도 작고 어깨 골격도 좁아가지고 좀 힘든 부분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 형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요, 요, 요 포인트, 예, 요 부분을 굉장히 잘 지켜줬습니다. 예, 구렛나루를 가장 길게 만들어 가지고 덮고 좁은 얼굴을 커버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 덜 길어 보이게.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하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우리는 맨날 거지처럼 하고 다니면 회사에서 잔소리 듣고 주변 사람들한테 거지 새끼냐고 욕먹고 다니기 때문에 요 정도 머리 기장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옆머리를. 그렇기 때문에 이십 밀리미터에서 삼십 밀리미터 사이 되는 투블럭을 하고 다운펌을 해서 조금은 덜 길어 보이게끔 하자는 그 영상들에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앞머리 길이 보십시오. 딱 눈썹을 덮고 있습니다. 딱 좋습니다. 보면은, 어, 그냥 앞머리 다 덮기에는 좀 답답해 보이고 하니까 요렇게 살짝 시옷자, 살짝 애기 시옷자로 이렇게 나눠놓은 거, 요거 진짜 포인트로 예쁘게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위에서 머리카락도 살짝 잘 떨어뜨리고 다니는, 제가 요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 어, 일단 뭐 제가 김우빈 씨처럼 잘생겼다는 뜻은 아니고 하여튼 요런 스타일 하면은 우리 말대가리 분들한테도 좀 잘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요것도 좋죠. 예, 보십시오.
우리 말대가리 분들이 앞머리를 한 번씩 이렇게 조금은 짧게 하고 싶어요. 조금 엄청 짧은 스타일은 아니고 조금 짧게 했을 때 그때도 요렇게 약간 빈틈들을 보여주면서 이 균형감을 딱 맞춰가지고 예쁘게 해요. 근데 여기서도 우빈이 형님께서는 옆에 머리를 날리지 않으셨습니다. 날리면 좆된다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마 뭐 담당 헤어스타일리스트 분께서 뭐 머리 이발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그분께서 잘 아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또 사진. 어, 요 스타일, 요 스타일 좋습니다. 어, 요 김우빈 형님 에, 얼굴 길이를 완벽하게 커버할 수 있는 진짜 무난한 스타일. 우리 일반 말대가리 우리 말, 망아지 친구들도 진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요 스타일. 요거 진짜 많이 합니다. 요거 요것도 굉장히 많이 하는데 하는 이유가 무난하고 쉬워서. 앞머리 길이가 굉장히 길 거예요. 지금 약간 가르마선을 살짝 타고 있어요. 근데 요즘은 요런 머리 좀 안 하죠. 요렇게 타고 넘어가는 머리. 근데 앞머리를 요렇게 잘못 타게 되면은 우리 같은 말대가리 새끼들은 얼굴이 더 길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요 스타일은 그렇게 추천 안 해드리는데 그나마 할 거면 요것도 추천드리긴 합니다. 이 그 드라마 뭡니까? 수지씨 나오고 하는 거기서 요 또 선보이신 이 예, 스타일인데 여기도 살짝 시옷자 그러면서 눈썹은 덮고 있습니다. 요 느낌 진짜 좋습니다. 여기. 그리고 이 옆에 여기 요 부분도 완벽하게 예, 우리가 요구하는 그 말대가리 커버 딱 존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시옷자를 살짝 해줌으로써 약간 더 트렌드해 보이고 답답함이 딱 확실히 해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말대가리 분들도 이런 스타일 제가 추천드립니다. 요 스타일도 나쁘진 않아요. 보십시오. 요렇게 가르마 살짝 타고 가는 거. 아까 보여드렸던 사진보다 이 스타일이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아까 걔는 너무 뭔가 앞머리를 뒤집어 놓는 느낌이었어요. 가르마 타는데 뒤집혀서 넘어가는 느낌? 어... 그렇다 보니까 저는 그것보다는 요 스타일이 조금 더 세련된 것 같아요. 우빈 형님이 좀 잘 소화하시네요, 확실히. 스타일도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똑같죠, 아까 말씀드린 요 시옷자. 요런 느낌을 김우빈 형님이 자주 하시더라고요. 약간 최근에는 그 드라마 속에서나 이럴 때. 어, 이 느낌 자체가 이 말대가리 분들에게 그나마 가르마 같은 스타일에서 해소할 수 있는 스타일, 이런 걸 진짜 잘 좀 아시는 것 같아요. 뭔가 포마드 같은 경우에도 이 머리 할 때도 지금 이 구렛나루 선을 엄청나게 많이 살렸어요. 이 구렛나루 선들을 살려가지고 얼굴을 좀 덜 길어 보이게끔, 옆선에서 봤을 때 어, 내 이 얼굴 이 면적이 덜 드러나게 보이게끔 잘 하신 것 같아요. 이것도 이런 느낌, 포마드 느낌. 그리고 포마드에 완전 진짜 말대가리의 정석 포마드. 진짜 말대가리의 정석 포마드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 옆머리가 두께감이 상당해요. 이 두께감으로 인해서 이 지금 좁은 구역 요거를 다 커버하고 있어요, 얘가. 그러면서 얼굴이 길어 보이는 게 아니라 약간 널쩍하게끔 보이게끔 요 해놓은 스타일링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빈이님께서는 이 하관이 발달하시고 코랑 이 이마 높이는 굉장히 적당하세요. 그리고 눈도 진짜 이쁘게 약간 부리부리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포마드 머리 했을 때도 우리 말대가리 새끼들이랑은 좀 다른 느낌을 연출하고 있죠. 그리고 그 얼굴 좁으신 부분을 다 커버하고 계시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께서 여기 위협불 다 밀어놓고 뭐 빈지노 포마드 같은 느낌으로 확 위에만 다 넘기는 스타일 하면 얼굴 엄청 길어 보여요, 진짜. 어, 이 스타일도 진짜 잘했어요.
네. 이 스타일도 진짜 옆에 이렇게 라인 깔끔하게 하시고 앞머리도 적당한 높이로 올리시고 딱 진짜 덜 길어 보이기 위한 딱 포마드, 말대가리의 포마드 정석입니다. 말대가리 분들은 그냥 이분 보고 따라 하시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와, 비율 보십시오. 끝장납니다. 끝장나. 와, 이게 가능한가? 우리 같은 말대가리 새끼들 보세요. 이게 뭐 이분은 백팔십칠인가 팔인가 그렇더라고요. 우리 같은 말대가리 새끼들은 얼굴을 이십일 센티미터 넘어가잖아요. 와, 근데 뭐 키가 보통 백육십팔에서 뭐 백칠십오 이 정도 사이인데, 아, 처참하죠. 이 형님은 그냥 얼굴이 기는 연예인이라도 진짜 뭐 다 타고났어. 피지컬도 막 어깨도 넓고 뭐 빵빵하고 가슴도. 야, 진짜 우리는 이 꿈의 그런 피지컬이기 때문에 어, 이런 걸 또 보고 환상을 갖고 또 실패하지 마시고 머리 항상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족밥들. 지금부터는 이제 우빈이 형님께서도 약간 무리수를 둔 음, 스타일들. 근데 이건 뭐 어차피 이분들께서는 이제 드라마 안에서 이제 해야 됐던 헤어스타일들, 뭐 배역의 특징을 살리기 위한 뭐 스타일들이기 때문에 뭐 이런 거 고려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우리 말대가리 분들, 제가 옆머리를 길러야 되고 앞머리를 눈썹을 덮어야 된다. 근데 잘못 이해해서 이런 식으로 기른다. 분명히 근데 말은 맞아요. 앞머리 덮었고 옆머리는 덮었어요. 근데 얼굴은 확실히 덜 길어 보이는 거 맞아. 근데 문제가 스타일적인 부분에서 엄청 촌스러워져요. 이렇게 되면 완전 진짜 김우빈 형님이시니까 이 정도로 소화하시지, 우리 같은 족밥 새끼들이 이거 하면은 거의 거지 새끼입니다. 동네 상 거지 말새끼가 됩니다. 예, 진짜. 그래서 우리 같은 스타일들은 이런 걸 하면 안 되고 웬만하면 옆을 좀 깔끔하게 적당하게 남겨놓고 치고 앞머리도 조금은 길이를 조절해가지고 눈썹만 덮으십시다. 예, 우리 말대가리 분들께서는 요렇게 앞머리 올리고 다니시면 안 됩니다. 이 스타일 <clears throat> 이 스타일도 위험한 게 우빈 형님이니까 이 정도시지, 어, 제가 말씀드린 아까 그 시옷자 가르마 느낌이 아니라 이거는 거의 뭐 그냥 다 오픈 시켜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빈 형님 같은 경우에도 조금은 얼굴이 더 길어 보이는 느낌이 연출되고 있어요, 이게. 그래서 저는 우리 말대가리 새끼들은 어, 이분이 이 정도니까 소화하는 거니까 우리는 하지 말자고 꼭 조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스타일, 이 옛날에 상속자들에서 어, 우빈 형님께서 주구장창 밀었던 머리 헤어스타일이신데 보면은 이 부분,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아쉬워요. 좀. 어, 이 부분이 너무 한꺼번에 올리는 스타일을 해놓다 보니까 이 부분이 불룩 튀어나오게 됐어요. 거기다가 옆머리는 지금 왁스 스타일이나 뭐로 다운펌은 아닌 것 같고 눌려놓은 것 같아요. 강제로 엄청. 그러다 보니까 우빈 형님이 안 그래도 여기가 통수가 좁고 여기가 하관이 좀 기신 편이라 가지고 약간 추파추스 같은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여기가 볼록 튀어나오고 두상이. 거기다가 이 높이도 상당히 좀 높아요. 이 드라마에서 보면. 그러다 보니까 얼굴이 엄청 길어져 보일 수밖에 없는 포마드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우리가 피해야 될 포마드 스타일. 우리 말대가리 새끼들이 하면은 절대 안 되는, 예, 대가리가 죽었다 깨나도 하면 안 되는 포마드 스타일입니다. 이건 진짜 안 좋은 예입니다. 조금은 우리가 위험한 스타일입니다. 봅시다. 우빈 형님 같은 경우에는 와, 장난 아닙니다. 진짜 진짜 잘생기셨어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왜 하면 안 되냐, 이 보세요. 이마 넓이를 이만큼 오픈시키면 안 됩니다. 말대가리 유형들은 대부분 이마 높이가 굉장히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살짝의 시옷자 느낌만 내서 살짝 오픈하는 게 좋은데, 이분처럼 이렇게 시옷자 형태로 거의 완전 미끄럼틀 타는 느낌으로 이렇게 타버리면은 굉장히 밸런스감이 깨져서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 망아지 분들은 이런 걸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어 그리고 저는 이 스타일도 좀 추천을 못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앞머리를 크롭컷 형태로 잘라 놓으면은 아시다시피 뭐, 예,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우리 말대가리 분들 제일 크게 실수한 부분, 나도 짧, 아, 짧은 머리가 잘 어울리겠지 하는 착각 속에 그 무한의 축구염에 걸리게 됨으로써 이 머리 스타일을 하게 되는데, 이제 거울 속에 자기 비친 모습은 와, 웬 한 말새끼가 한 명 앉아있을 겁니다. 네, 방금 말씀드린 이런 스타일들, 크롭컷. 어, 우빈 형님이 정도 되니까 요런 스타일을 소화하시는 것이, 우리가 하면은 좆되는 스타일 중에 하나. 진짜 best, best of best. 우리 말대가리 새끼들이 절대 짧은 머리에서 내리면 안 되는 best of best 중에 하나. 예. 와, 근데 그래도 우빈 형님 어느 정도 소화를 하신다. 뭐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이제 뭐, 아, 그리고 와, 이거 금단의 머리, 약간 단발머리인 듯 하면서 아닌 듯한 여심을 저격하는 이런 머리. 자, 우빈이 형님께서도 저는 봤을 때 이게 굉장히 소화하시는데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인데, 근데 우리가 하면은 거의 거지 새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말대가리 새끼 돌아다니면 진짜 말새끼 돌아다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 말들 보면 말갈기 털 있잖아요. 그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아까 포마드 머리 안 좋은 예시 중에 하나 보십시오. 여기 둥근형 만들어가지고 얼굴 더 길어 보이게끔 하고, 이거 하지 마세요. 여기도 또 나오네요. 우리 우빈 형님의 시읒자 머리. 한때 이 머리를 좀 즐겨 하셨던 것 같아요. 인터넷 사진 찾아보니까 이 시읒자 머리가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어, 저는 좀 위험한 머리이기 때문에 우리 어, 인터넷에 보면 이 시읒자 머리가 많이 돌아다니던데, 이 한때 좀 우빈 형님께서 많이 자주 하셨던 머리인 것 같습니다. 스타일리스트 분께서 좀 해주셨던 분인 것 같은데 우리는 절대 하면 안 되는 머리. 오늘은 이제 김우빈 형님 영상을 이제 좀 올리게 되었는데, 어, 김우빈 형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피지컬도 상당하시고, 그리고 그 얼굴이 갖고 계시는 그 이목구비도 좀 있으시고 하기 때문에, 아, 그냥 쉽게 말해서 우리는 얼굴이 다 빠졌기 때문에 저런 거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키도 안 되고 피지컬도 안 되기 때문에, 어, 그냥 저거 영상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런 얼굴형이랑 비슷하신 분이 있으시면 스타일을 보고 따라 하시고 참고만 하시라는 거지, 저거 보고 그대로 뭐, 아, 누구나 개나 소나 우리 말대가리 같은 애들이 그걸 따라 하지 말라고요. 예. 그러니까 본인이 얼굴 긴 거를 그냥 받아들이시고 그냥 하던 건 하세요. 제가 이제 올려드린 영상 그런 거 보고, 예, 그냥 비슷하신 분들만 살짝 따라해 보시고, 우리 같은 이런, 예, 귀여운 망아지 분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합시다. 우리 망아지 분들 항상 화이팅입니다. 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